네, 안녕하세요. 호기심 천국 새우깡입니다. 제가 오늘은 홈플러스 후기를 찍어볼 건데요. 제가 홈플러스에서 산 게 두 개거든요. 근데 다 책이에요. 뭐냐면, 이렇게, 첫 번째가 이거 세계 공포 괴담 영화, 아니, 책인데요. 이거는 8화예요. 1화는 영국, 2화는 러시아? 그다음 미국, 중국, 일본 이렇게 있어요. 그다음 아시아도 있고 이렇게 있고요. 이거는 얼마냐면 9,500원입니다. 9,500원. 9,500원 써져 있죠? 네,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 이렇게 제8단 유럽이라고 써져 있죠. 이거는 홈플러스 있잖아요. 6층에 가면 그 도서관 같은 게 있어요. 그래서 거기 좀 그 계산하는 데가 있잖아요. 거기서 쭉 나와서 이쪽으로 가시면 이게 있어요. 근데 다 팔렸을 거예요. 제가 이거 한 개 남았는데 제가 재빨리 뺏어왔어요. 아니, 몰라. 사왔어요. 이건 제가 무서울까봐 한번 읽어봤는데 별로 안 무서워요. 네. 이렇게 영국, 일본, 미국, 중국, 러시아, 한국 거도 있어요. 한국 거 재밌던데요. 그 다음 아시아, 그 다음 유럽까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한국 이렇게 8화까지 있고요. 제가 원래 이걸 사려 했는데 그냥 이거 샀어요. 이게 없어서 그냥 이거 샀고요. 제가 이거 말고 다 봤어요. 그 다음 요거는 개념 마스 이렇게 이거 수학이거든요. 4학년 1학기. 제가 4학년이거든요. 개념 클릭 해법 수학이 있어요. 이건 제가 수학이 조금 많이 떨어져서 이렇게 샀고요. 일단은 죄송합니다. 이거는 제일 쉬운 거예요. 제가 제일 쉬운 거를 골라왔어요. 근데 이렇게 만화가 있으면서 만화로 보고 재밌게 할 수 있는 개념 클릭 해법 수학입니다. 이것도 홈플러스에서 샀어요. 네, 이렇게 그러면 아주 간단한 홈플러스 후기 마치도록 할게요. 빠이.